2024년 6월 22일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. 어젯밤에는 방클 목사님께서 전화가 왔습니다. 우리 청년들이 영어에 귀가 열렸다고, 영어가 잘 들린다고 말씀하시면서 아들에게 고맙다고 전해달라고 하셨습니다. 목사님께서도 무척이나 좋아하시는 것 같았습니다. 저 또한 얼마나 감사한지요. 아들이 잘 할 수 있을까? 잘 해야 될 텐데 내심 걱정을 했었는데 청년들이 이렇게 빨리 영어가 귀에 들린다고 하니 너무나 정말 감격스러웠습니다. 아들은 제대로 해준 것도 없어 미안하고 또 프리토킹이 내일 하루가 더 있었던지라 제대로 인사도 못했다면서 아쉬워했고 또 너무나 감사한 시간이었다고 말했습니다. 주님 감사합니다. 아들을 초대하여 귀한 경험을 하게 되어서 감사합니다. 방클 목사님을 만난 것이 우리 청년들에게 또 아들에게 큰 축복으로 이어지게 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. 주님, 이 모든 것이 은혜임을 깨닫습니다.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셨기에 만남이 축복이 있었고 또 그 은혜를 통하여 하나님께 감사할 수 있는 마음을 갖게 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. 주님, 오늘도 은혜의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고 은혜의 물결 속에 잠기게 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. 주님, 감사합니다. 아멘.